영상을 시청하시다가 제가 사용하는 지표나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의 공유를 원하신다면 무료로 제공해드리오니 이 번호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이크입니다. 오늘 장 시작부터 조금 안타까운 뉴스가 들려왔습니다. 구제역 관련 뉴스고요. 2002년부터 청정지역이었던 전남에서 구제역이 발생을 했습니다. 일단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일시 이동 중지 명령이 떨어졌고요. 이 기사 올라온 시간 보시면 오전 9시 30분 장 시작 시간이었죠. 장 시작과 함께 구제역 소식이 들려왔고 이로 인해 관련 주가들 좀 요동을 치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이번 주가 금요일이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에 한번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주말간에 한번 상황을 지켜보시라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농가들의 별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투자자들이기 때문에 자본주의적 관점에서 봤을 때 아무튼 이 테마를 한번 준비를 하긴 해야겠죠. 일단은 이전에 구제역이 가장 최근에 발생한 시기를 보시면 언제냐면 이때입니다. 이때가 2023년이에요. 2023년 5월이었고요. 5월에 청주 쪽에서 구제역이 발생을 했고 이 이후에 약 한 1년에서 한 2년 사이 첫 구제역입니다. 이 부분 알아보시고 관련 이 기간 내에 한번 본인이 보시는 종목들 차트들 돌려보시고 어떤 식으로 상승이 있었는지 하락이 있었는지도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제가 간단하게 구제역 관련주들 정리해 왔고요. 일단 첫 번째는 대성미생물, 그리고 두 번째 이글벳, 세 번째 CTC바이오, 네 번째 체시스, 다섯 번째 우진비엔지, 여섯 번째 진바이오텍, 일곱 번째 파루, 그리고 여덟 번째 코미팜, 아홉 번째 중앙백신입니다. 여기서 좀 특이한 이력을 갖고 있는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 4번 체시스, 이게 지금 정치 테마로 들어가 있습니다. 한동훈 씨 관련 주로 들어가 있고, 이거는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일단은 참고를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뭐가 있죠? 다음 주에 탄핵 관련 내용들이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탄핵 소추안 관련 내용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한동훈 씨와 관련된 테마주 체시스는 조금 주의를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저 구제역이 터진 이후에 조금 주가에 움직임이 있었던 기업들을 좀 볼 건데요. 첫 번째는 진바이오텍입니다. 보시면 구제역 뉴스가 아까 몇 시에 나왔죠? 9시경 장 시작 시간에 나왔는데 그때 급상승을 보였었고 이후에 주가는 뭐 약간 떨어졌다가 상승 추세 그리고 있고요. 이 진바이오텍 움직임이 좋기 때문에 한번 메모해 두셨다가 월요일 장 시작 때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 종목은 대성 미생물연구소입니다. 역시 동일합니다. 9시경 구제역 뉴스가 올라오기 시작했을 때 주목을 받으면서 주가가 이렇게 단시간 내에 상승을 했었고요. 그 이후에는 뭐 아까 이전에 보셨던 종목과 비슷합니다. 그리고 저 기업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은 대성미생물 같은 경우에는 1968년 5월에 설립되었고 2000년 3월에 코스닥에 상장되었습니다. 꽤 오랜 기간이죠. 50년간 동물용 의약품만 생산해오며 대한민국 축산업 발전에 공헌해온 동물용 의약품 전문 기업이라고 합니다. 지금 대성미생물에서 생산하는 제품들, 이 제품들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따로 뭐 스크린샷이나 메모하실 수 있도록 잠시 모든 걸 지워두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메모를 한번 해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 볼까요? 다음 종목은 중앙백신연구소입니다. 중앙백신연구소, 뭐 내용은 같습니다. 9시경 뉴스가 올라오기 시작했을 때 주가가 상승을 했고 이후에도 뭐 나쁘지 않은 모습이긴 한데 일단은 이 종목도 월요일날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앙백신연구소에 대해 뭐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혹시 스크린샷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찍어 두시고요. 중앙백신연구소 같은 경우에도 뭐 이전에 소개드린 종목들과 뭐 비슷합니다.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동물약품 전문 제조업체고요. 아프리카 돼지열병 뭐 이런 쪽에서 백신 관련주로 부각이 되었었고, 그리고 농림축산식품부 산하의 기술기획평가원으로부터 백신 개발 연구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뭐 이런 내용들은 대부분 의약품 회사가 동일할 겁니다. 자, 그럼 다음 종목 한번 볼까요? 다음 종목은 아까도 말씀드린 종목입니다. 체시스고요. 지금 구제역 테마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주가 상승이 부진한 게 좀 보이시죠? 일단 종목에 포함은 해놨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정치 테마주로 현재 분류가 되어 있고, 정치인은 한동훈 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위험성이 있고요. 그래도 한번 뭐 관망은 해보시라고 제가 같이 올리는 종목입니다. 다음 주에 탄핵 소추안 관련돼서 이 정치 테마주들 움직임을 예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결과에 따라서 뭐 어떤 종목은 뭐 급등을 하겠고 어떤 종목은 급락을 하겠죠. 정치 테마주의 뭐 특성이니까요. 아무튼 뭐 이 정도 알아보셨으면 좋겠고, 일단 저 구제역에 대응해서 뭐 전국 자치단체들 지금 비상에 걸린 상태입니다. 일단 가까운 나주 같은 경우에도 구제역 차단의 총력전, 인접농가 긴급 백신 접종이 그런 지침이 내려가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경상남도도 지금 아주 숨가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구제역 유입 차단 위해서 긴급 백신 접종, 여기도 똑같고요. 이 긴급으로 백신을 접종한다 그러면은 아까 제가 소개해드린 의약품 회사들 주목받을 수밖에 없겠죠. 원래 이게 기간이 좀 아이러니한 게 원래는 당초 4월 1일에 정기 접종이 날짜가 잡혀 있었던 모양입니다. 4월 1일에 예정됐던 일제 접종을 앞당겼어요. 구제역이 발발을 했기 때문에 구제역 때문에 이 정기 접종 앞당겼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원래 사용하려던 물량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물량은 이미 다 전달이 됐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물량이 늘어났다고 해서 주가가 움직일 줄은 살짝 미지수긴 합니다. 그래도 일단은 테마주니까요. 저런 뭐 복잡한 내용은 뒤로 던져두고서라도 일단 테마주로서 우리는 이 종목들을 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런 건 뭐 가치 투자 그럴 때나 보는 거죠. 장기적인 투자하는 관점에서나 지켜보는 부분이고요. 아무튼 지금 약 2년 만에 구제역이 국내에서 발발을 했고 관련 테마주 주가들도 지금 꿈틀꿈틀 거리고 있습니다. 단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구제역은 테마가 짧습니다. 구제역은 테마가 짧다. 짧기 때문에 정말 단기간에 보시고 나오셔야 됩니다. 수익을 보시려고 해도 단기간에 수익을 빨리 보시고 나오는 거 추천드리고, 주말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월요일은 무조건 일단 관망부터 하시고요. 그 이후에 주가 상황 그리고 구제역과 관련된 상황들 실시간 뉴스들 꼭 주목을 해주시고 투자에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외에 뭐 종목이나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테마들 궁금하신 분들 위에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뭐 문자로 간단하게 주세요. 뭐 종목 이런 식으로 적어주셔도 되고요.
아무튼 오늘은 이 단기간에 급등을 할 수 있는 테마 구제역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우선은 다음 주 저도 월요일 장이 시작하면 해당 종목들 한번 지켜볼 생각이고요. 여러분들도 지켜보시다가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 포착하시면 수익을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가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이크였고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